안녕하세요. 준서현맘이에요. 오늘은 브랜드별 기저귀 가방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엄마가 된 동시에 엄마들은 자연스레 보부상이 되죠. 아기 데리고 반나절 이상 외출하려면 싸야 할 아기짐이 정말 많은데요. 거기에 이유식까지 시작하면 또 보냉백이 필요하게 되지요. 두 손에는 어느새 기저귀 가방, 보냉 가방 두 개를 들고 다녀야 하는 거추장스러운 상황이 이르게 돼요. 많은 짐을 수납해줄 빅백이면서도 각이 잘 사는 캔버스 재질의 가방을 구매하시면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되실 거예요. 하지만 안 그래도 많은 짐과 대부분의 기저귀 가방이 캔버스라는 소재의 한계로 인해 오염이 매우 쉽고 가벼워야 하는데 너무 무거워 손이 잘 안 가게 된다는 리뷰들이 많았어요. 시중에 저렴한 가격부터 다양한 기저귀 가방이 많이 있지만 제 경험상 기저귀 가방을 잘못 구매하면 다시 구매해야 하는 육아용품 중 하나가 기저귀 가방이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인기 많은 기저귀 가방들을 모아 모아 장단점에 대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가격이 만만치 않은 기저귀 가방들 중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이제 tote와 숄더가 가능한 기저귀 가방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가방은 휘뚜루마뚜루 들기 편하고 가볍고 이쁘기까지 한 롱샴 르 플리아주 라지 가방이에요. 이 가방도 기저귀 가방으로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르 플리아주 미디움 사이즈는 이것저것 넣기에는 작다고 해요. 롱샴 르 플리아주의 주요 소재는 재활용 캔버스와 소가죽 손잡이로 이루어져 있어요. 가격은 25만원 정도이고요. 저도 대학생 때 이 가방을 사용했었는데요. 제가 들고 다닐 때는 노트북 하나에 파우치, 필통 정도 넣고 다녔을 땐 크게 상관이 없었어요. 근데 웬걸, 플리아주 가방에 큰 결함이 하나 있더라고요. 기저귀 가방으로 사용하게 되면 그건 바로 수납 공간이 없어서 아기짐이 정리가 안 된다는 것이죠. 긴급한 상황에서 짐이 뒤죽박죽 섞여 있다? 그럼 매우 난감해요. 가방에서 물건을 찾을 때마다 전쟁이거든요. 챙기긴 했는데 도통 찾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가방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너백을 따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이너백이 있고 없고 차이가 매우 커요. 그리고 가방 스트랩이 없는 점도 참조를 해주셔야 해요. 두 번째는 캠캠 코펜하겐 기저귀 가방인데요. 캠캠 코펜하겐은 기저귀 매트로 유명한 브랜드인데 캠캠 코펜하겐 기저귀 가방 역시 여러가지 패턴과 컬러를 가지고 있었어요.
코튼 소재로 만들어진 퀼팅 디자인이 포근해 보였고 소재가 코튼이다 보니 무게가 550g 정도로 가벼웠어요. 가방의 형태가 각져 있지 않아 아기 짐들이 뒤죽박죽 흐트러질 가능성이 높아 보였어요. 그리고 캠캠 코펜하겐의 퀼팅 소재는 올풀림이 생긴다는 리뷰가 있었고 소재가 코튼이다 보니 방수 기능과 보냉 기능을 갖추고 있지 않는 점이 아쉬웠어요. 보냉백도 함께 있었지만 기존 기저귀 가방 안에는 넣어가지고 다닐 수 없는 형태라 기저귀 가방과 보냉백을 따로 들고 다녀야 하겠더라고요. 세 번째는 미카 기저귀 가방 라지 런치 세트예요. 기저귀 가방이라고 하면 어디서든 볼 수 있는 미카 기저귀 가방이에요. 캔버스백에 손잡이까지 이어지도록 가죽을 덧대 끌로에 우디백과 비슷한 컨셉의 디자인을 연출했어요. 미카백 미디엄 사이즈는 수납이 적다는 후기가 많았고 라지 사이즈의 경우엔 일단 수납력은 보부상인 엄마들에게 적합해 보였어요. 보냉백이 세트라 이유식 시기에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보냉백 사이즈는 샌드위치 하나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로 좀 작게 느껴졌어요. 장시간 외출 시에는 이유식, 퓨레, 바나나와 같은 간식을 넣어야 하는데 보냉백으로는 좀 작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티슈 포켓이 있어 바로 물티슈를 빼서 쓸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외출 시 가제수건을 사용하기 때문에 저는 물티슈를 그렇게 다급하게 자주 사용할 일이 없어 그 부분이 큰 장점으로 다가오지는 않았어요. 라지 기준 무게는 890g 정도로 가방만 들어도 무겁다는 의견이 꽤 많았고 오염이 쉽게 된다는 후기들이 많이 보였어요. 요즘은 스트랩도 가방 디자인에 꽤 큰 역할을 차지하고 있는데 디자인 또는 퀄리티에 있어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네 번째는 모구 기저귀 가방이에요. 미카백보다는 가로 길이가 5cm 정도 짧고 세로도 6cm가 낮아요. 미카 미디엄 사이즈와 비슷해요. 모구백은 캔버스 소재를 사용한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에 이름을 각인해준다는 유니크함이 장점으로 다가왔어요. 구성품에 보냉백과 유모차 고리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하지만 가방이 생각보다 작아 수납력이 아쉽다는 리뷰가 있었어요. 밑판에 속고발이 없어서 가방을 자주 내려놓아야 하는 상황에는 위생적으로 사용하기엔 한계가 있어 보였습니다. 세트로 구성된 이너백의 퀄리티가 좋지 않아 따로 이너백을 사서 사용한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모구 역시 스트랩에 있어서는 디자인 또는 퀄리티에 있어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아밤 텀블러백. 아밤 텀블러백은 흐트러짐이 없는 각진 디자인으로 튼튼한 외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기저귀 가방인 듯 아닌 듯한 느낌을 주어 기저귀 가방의 용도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아밤 텀블러백은 컬러가 다양해서 엄마의 취향이나 룩에 맞게 포인트로 컬러를 고를 수 있었어요.
대표적인 후기로는 가방은 너무 예쁘지만 코튼 100% 소재에 오염도가 높고 가방 무게가 1298g으로 꽤나 무겁다는 리뷰가 많았어요. 아기 짐까지 담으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무거울 것 같아요. 여섯 번째는 아프리코 스튜디오의 캐스터네츠 백팩이에요. 아기를 안을 때 양손이 자유롭고 MZ 엄마들을 겨냥해 상단에는 수납 공간, 하단에는 보냉 기능을 넣어 트렌디하고 힙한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많은 맘님들이 구매를 하시는데 가방 후기에 대한 리서치를 하다 보니 엄마들이 다 사길래 따라 사봤다. 근데 퀄리티 대비 비싸다는 글들이 종종 보였어요. 일단 텀블러가 들어가지 않고 수납력이 많이 아쉽다는 의견이 대체적으로 많았어요. 짐이 많은 분유 시기에는 비추한다는 리뷰와 이유식을 시작할 때부터 필요하다는 후기들이 많았습니다. 일곱 번째는 제이밀로프트 기저귀 가방이에요. 먼저 제이밀로프트의 데일리 빅백은 640g으로 기저귀 가방 중에서는 제일 커요. 미카백 라지 런치백과 비슷한 사이즈로 무게는 110g 정도 더 가벼워요. 우선 기저귀 가방의 소재가 나일론 원단을 사용해 캔버스 소재로 된 기저귀 가방보다 무게가 가벼워요. 무엇보다 디자인과 디테일이 고급스럽고 마감이 탄탄해서 오래 사용이 가능해요. 사이즈는 기저귀 가방 중 가장 커서 6시간에서 9시간 정도의 장시간 외출 시에도 수납력은 문제없어요. 유모차 걸이가 포함되어 있어 유모차에 결합해 사용이 가능하고 캐리어에도 폴딩이 가능한 후면 포켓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다른 기저귀 가방과의 차별점이에요. 다른 브랜드의 숄더백과 달리 바닥에 이렇게 속고발이 부착되어 있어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다른 브랜드 기저귀 가방들의 숄더끈과 달리 직조가 고급스럽고 38mm의 너비라 어깨의 부담을 최소화해줘요. 데일리 빅백과 세트인 쿨러 이너백도 함께 구매하면 보냉 가방과 유모차 정리함까지 3-in-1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따로 보냉 가방과 유모차 정리함을 구매할 필요가 없답니다. 쿨러 이너백은 칸막이가 탈부착이 가능해 넓게도 사용이 가능해요. 일반 은박 보냉 재질이 아닌 내부까지 고려한 고급스러운 PVC 방수 소재로 분유를 흘리거나 커피를 쏟았을 때에도 물티슈로 쓱 닦기만 하면 돼서 아주 편리해요. 주말에는 결혼식이나 돌잔치 등 포멀한 룩을 입어야 하는 상황이 생기는데 그런 상황에도 잘 어울리는 미니멀한 디자인이에요. 가방 컬러는 아이보리, 블랙 두 가지 중 선택이 가능해요. 그리고 made in Korea 제품이라 퀄리티도 좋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요즘은 추운 겨울이라 외출도 잘 못하고 집에서 육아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저는 특히 겨울에 추위를 너무 많이 타서 겨울보다는 따뜻한 계절을 좋아하는데요.
돌전에는 아기와 할 수 있는 활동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저희 가족은 이대로 집에서만 겨울을 나기엔 겨울이 너무 긴 것 같아 온천이 있는 리조트로 겨울여행을 예약했어요. 여행 잘 하고 아기 데리고 호캉스 하기 콘텐츠도 준비해 볼게요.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겨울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7가지 종류의 기저귀 가방을 소개해 드렸어요. 오늘 가방 영상 어떠셨나요? 행여나 스크래치 날까 고이고이 모셔두는 명품백보다는 데일리 하면서도 쉽게 잘 들 수 있고 활용도가 높은 기저귀 가방이 몇 배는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